미국 여행을 가면 여성분들이 가장 쇼핑하고 싶어하는 곳이 어디일까요? 아마 그 중에 하나가 빅토리아 시크릿 매장일 거라 생각하는데요. 여기에서 속옷을 사려면 영어를 써야겠죠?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원하는 물건을 그냥 집어서 나올 수 있다면 참 좋겠지만 쇼핑을 하다 보면 말을 해야 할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속옷 매장에서 쇼핑을 할 때 백 퍼센트 쓰게 되는 영어 표현을 알려드릴게요. 미국은 한국과 속옷 사이즈가 달라요. 한국은 가슴 둘레가 칠십, 칠십오, 팔십 이렇게 나가지만 미국은 삼십이, 삼십사, 삼십육 이런 식으로 사이즈가 되어 있거든요. 내 미국 사이즈를 모르면 점원에게 제 사이즈 좀 재주세요 라고 말해야겠죠? 점원을 찾아가서 May I have my size measured? May I have my size measured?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그럼 점원이 줄자를 가져와서 친절하게 사이즈를 재줄 거예요. 이제 사이즈가 나왔어요. 그럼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골라야겠죠? 내 사이즈가 삼십사 씨가 나왔다고 해볼게요. 그래서 삼십사 씨 사이즈 브라가 있는 서랍을 열었는데 내가 찾는 디자인이 없다면 직원에게 이거 사이즈 있나요? 라고 물어봐야겠죠? 원하는 디자인의 속옷을 하나 집어가지고 가서 Do you have this in thirty-four C? Do you have this in thirty-four C? 라고 말하면 직원이 확인해보고 있으면 찾아서 줄 거예요. 그리고 디자인과 사이즈는 있는데 내가 원하는 색깔이 안 보이는 경우는 Do you have this in 다음에 색깔을 붙여서 Do you have this in black? Do you have this in black? 이라고 물어보시면 돼요. 브라는 단수명사지만 팬티는 복수명사예요. 그래서 panties 라고 하거든요. 미국 사람들은 panties 라고 발음하고요. 그래서 팬티에 관해서 물어볼 때는 사이즈일 경우 Do you have these in small? Do you have these in small? 색깔일 경우 Do you have these in black? Do you have these in black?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면 돼요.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았으면 직원에게 가서 May I try this on? May I try this on? 이라고 말씀하시면 되고요. 브라와 팬티를 세트로 입어볼 경우 May I try these on? May I try these on? 이라고 말씀하시면 직원분이 친절하게 탈의실로 안내해 줄 거예요. 탈의실에서 옷을 갈아입고 있다 보면 보통 직원이 노크를 하면서 Is everything okay? Do you like it? 이런 식으로 물어보거든요. 그럼 It's good 이렇게 말해도 되고 만약 사이즈가 안 맞아서 다른 사이즈를 입어보고 싶은데 다시 나가기가 번거로울 경우 May I try a different size? May I try a different size? 라고 하신 다음 원하는 사이즈를 말씀하시면 돼요. 다른 색깔을 입어보고 싶다면 May I try a different color? May I try a different color? 다음에 색깔을 말하시면 직원이 여러분이 원하는 사이즈나 색깔을 갖다 줄 거예요. 참 편리하죠?
Excuse me, ma'am. Do you have this in thirty-six B?
Let me check. Yes, we do. Here you are.
Perfect. May I try this on?
Sure.
Thanks.
Is everything okay?
Actually, cups are too small. May I try a bigger size?
Sure. I'll get you thirty-six C then.
Thank you.
Excuse me, ma'am. Do you have this in thirty-six B?
Let me check. Yes, we do. Here you are.
Perfect. May I try this on?
Sure.
Thanks.
Is everything okay?
Actually, cups are too small. May I try a bigger size?
Sure. I'll get you thirty-six C then.
Thank you.
아, 그리고 보조 제품인 브라끈은 영어로 bra straps, 보조 후크는 bra extender라고 해요. Do you have bra straps? Do you have bra extenders? 라고 물어보시면 돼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제가 알려드린 표현 꼭 써보시고요. 오늘 영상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저 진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